민수기 28장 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정해진 절기에 따라서 너희는 내가 받을 제물, 내가 먹을 음식, 곧 나에게 불살라 바쳐서 나를 기쁘게 하는 향기의 희생제사를 어김없이 바치도록 하라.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여라. 너희가 나 주에게 바쳐야 할 불살라 바치는 제사는 다음과 같다. 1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을 날마다 2마리씩 날마다 바치는 번제로 바쳐라. 숫양 한 마리는 아침에 바치고 다른 한 마리는 저녁에 바쳐라. 첫째 숫양을 바칠 때에 함께 바칠 곡식제물은 찧어 짠 기름에 4분의 1힌을 섞어서 반죽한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이다. 날마다 바치는 번제는 기쁘게 하는 향기, 곧 나 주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물로 바치는 것이며 이것은 시내산에서 이미 정한 것이다. 이것과 함께 바칠 부어드리는 제물은 숫양 한 마리마다 4분의 1인으로 한다. 너는 거룩한 곳에서 독한 술을 나 주에게 부어 바쳐라. 저녁에 둘째 숫양을 바칠 때에도 아침에 한 것처럼 그렇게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을 바쳐라. 이것은 향기로 주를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안식일에도 1년 된 흠없는 어린 숫양 2마리를 기름으로 반죽한 고운 밀가루 10분의 2에바의 곡식제물과 거기에 맞는 부어드리는 제물과 함께 바쳐라. 안식일에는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 안식일 번제를 따로 바쳐야 한다. 너희의 달력으로 매달 초하루마다 너희는 나 주에게 번제를 바쳐라. 수송아지 2마리와 숫양 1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7마리를 흠 없는 것들로 바쳐라. 수수 한 마리마다 그것과 함께 바칠 곡식제물은 기름에 반죽한 고운 밀가루 10분의 3 에바씩이다. 숫양 한 마리와 함께 바칠 곡식제물은 기름에 반죽한 고운 밀가루 10분의 2 에바이다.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그것과 함께 바칠 곡식제물은 기름에 반죽한 고운 밀가루 10분의 1 에바씩이다. 이것이 번제, 곧 기쁘게 하는 향기로 나 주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이것과 함께 바칠 부어드리는 제물은 숫소의 경우에는 한 마리에 반 힌씩이고 숫양 한 마리에는 3분의 1 힌씩이고 어린 숫양의 경우에는 한 마리에 4분의 1인씩이다. 이것이 1년 내내 매달 바쳐야 하는 초하루 번제이다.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거기에 딸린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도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나 주에게 바쳐야 한다. 첫째 달 그달 14날은 나 주의 유월절이다. 같은 달 보름부터는 절기가 시작되니 이레 동안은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을 먹어야 한다. 첫날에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생업을 돕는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너희는 살라 바치는 제사 곧 번제를 나 주에게 바쳐라. 수송아지 2마리와 숫양 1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7마리를 흠없는 것들로 골라서 바쳐라. 이와 함께 너희는 기름에 반죽한 고운 밀가루를 곡식제물로 바치되 숫소 한 마리마다 10분의 3 에바씩을 바치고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 에바를 바치고 어린 숫양 7마리의 경우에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 에바씩을 바쳐라. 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바쳐서 너희의 죄를 속하여라. 이것들은 아침 번제 곧 날마다 바치는 번제 외에 따로 바쳐야 하는 것들이다. 너는 이레 동안 날마다 이렇게 내가 받을 음식을 나 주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사 곧 기쁘게 하는 향기로 바쳐라. 이것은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거기에 딸린 부어드리는 제물 외에 따로 바쳐야 한다. 이레째 되는 날에 너희는 다시 거룩한 모임을 열고 생업을 돕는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해 곡식의 날, 곧 새 곡식 제물을 나 주에게 가져오는 칠칠절에는 거룩한 모임을 열고 생업을 위한 일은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너희는 나 주를 향기로 기쁘게 하는 번제로 숫송아지 2마리와 숫양 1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7마리를 바쳐라. 이와 함께 너희는 기름에 반죽한 고운 밀가루를 곡식제물로 바치되 숫소 한 마리마다 10분의 3 에바씩을 바치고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 에바를 바치고 어린 숫양 7마리의 경우에는 어린 숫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 에바씩을 바쳐라. 또 숫염소 한 마리를 바쳐 너희의 죄를 속하여라. 이러한 제물은 거기에 맞게 부어드리는 제물과 함께 흠 없는 것으로 바치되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거기에 딸린 곡식제물 외에 따로 바치는 것이다.